볶음밥 먹었어요. 우리 꿈마벤이지? 꿈마벤 맞지? 졸라 무섭네. 쩔로 갔다. 감시자 뭔데? 하스터다. 선생이 계속 따라가네. 어허, 좋지 않아. 죽었는데? 뭐하냐? 옹이 써야겠다. 응, 실수했어. 응, 졌어. 이걸 욕심부리네. 그걸로 어떻게 하게? 오케이, 심리전 이겼죠? 심리전 또 이겼죠? <laughs> 게임이 끝났죠? 심리전 또 이겼죠? 응시 없어서 망했죠? 절대 안 맞죠? 개망했죠?
넘었죠? 개망했죠? 욕심부리다가 개망했죠? 상대를 잘못 찾았죠? 아니고요. <laughs> 야무져. 아, 씨. 미친. 절대 안 맞죠? 절대 아니죠? <laughs> 절대 안 맞. <coughs> 날 좀. 야, 일로 온다. 들겠는데? 근데 용병 6시가 있어서 괜찮아. 텔도 빠졌고. 근데 이거 살리면은 나갈 수 있을 텐데. 아, 나가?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말자. 살리면 울탈인데. 3stack? 이겼으면 됐죠? 하스터 잘하긴 잘하네. 지금 하스터 많이 힘들 텐데.